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약간 늦잠 자가지고 배가 고픈 상태인데 그 뻔시장이라고 엄청 재래시장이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이제 구경도 하고 시장에, 시장 안에 먹을 게 좀 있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나 걸으려고 했거든? 여기 이 로컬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어서 걸어서 가려고 했는데 나오자마자 어, 이건 아니다 싶은 거야. 왜냐면 걸어서 십오 분 거리거든요.
Yeah, okay.
아, 오케이. 어, 아. <laughs> 오토바이 때문에. 아. 사람이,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본 티, 어우, 너무 더워가지고 제일 얇은 티를 입고 왔어요. 여기서 과일도 좀 사가야겠어. 와. 근데 벌써 지금 땀나기 시작했어. <laughs> 수박 너무 귀엽. 수박도 있고 단미. 아, 뭐가 되게 많은데 뭔지를 몰라서 못 사겠다. 그리고 현지인들이 대부분이에요. 한국 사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여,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먹는 곳인가 봐요. 와, 근데 진짜 덥다. 장난 아니야. 모자 쓰고 올걸. 그냥 화장 안 하고 모자 쓰고 올걸. 아, 그래. 이거, 이게 맛있다 그랬는데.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앉아 있어서 못 먹겠다. 뭔가, 아, 나 얼굴 너무 부었네, 오늘. 아, 나 모자 쓸 걸, 그냥. 얼굴 너무 부었어. 어제 너무 많이 처먹고 자가지고. 과일 많죠? 이게 아보카도예요. 그 아보카도 주스 파는 데가 있다 그러던데. 아보카도 코코넛 주스. 아, 땀난다. 와, 대박. 와. 바닥이 너무 미끌거려서 안 되겠다, 여기. 어, 어, 넘어질 것 같아. 진짜 원래 이렇죠. 뭐 원래 이런 그 재래시장은 뭐 그렇게까지 지저분한 건 모르겠는데? 근데 약간 무섭긴, <laughs> 좀 무섭긴 하네. 음, 코코넛 맞아, 이거. 이거 한 개 얼, 얼마인지 한번, 어머. <laughs> 땀이 막 떨어져. 이거, 이거 맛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얼마인지. 네. 음, 천오백 동. 천, 뭐, 한, 하나에, 하나에 천오백 동. 그러면 두 개, 네. 이거 두 개만 주세요. 응, 응. 저는 삼천 동이거든요. 어우, 세상에.
너무 더 뜨거워가지고 아이폰이 꺼졌어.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과자 두, 두 봉지? 이걸 천오백 원에 샀어요. 하나에 칠백 원씩. 이게, 이게 진짜 맛있는 그, 맞나 이게? 아, 과일이 뭐가 많긴 한데. 두리안 잘라주시나요? 두리안 얼마인가요?
One, one kilo.
원 킬로.
One kilo là
원 킬로 구만 동. 구만 동? 구만 동이면은 사천오백 원.
gì đó?
어. 얼, 얼마? 아, 골라야 되는구나. 더 맛있나? 얼마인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만 동. 만 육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어.
Ok.
네, 오케이, 오케이. 망고도 잘라주실 수 있나요? <laughs> 물어보고 싶은데 여기를 안 보셔. 아, 나 지금 땀에 쩔었어. <laughs> 이거,
Ok.
아, 맛있는 거예요?
네.
오, 이 망고? 아, 애플 망고구나.
네.
애플 망고.
Ép mango.
한, 원.
One kilo.
원 킬로? 원 킬로. 원 킬로까지는 필요 없는데.
Ok.
아, 원 킬로. 아, 얼마?
<laughs>
<laughs> 아이고, 힘들어.
Rồi cho chị mà chị mò không ra.
응.
À, one kilo.
원 킬로에 삼만 동. 음. 응, 응, 원 킬로. 삼만 동이면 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괜찮죠? 그러면 이렇게 다 해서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은데? 아, 아, 와. 다 까주시네. 이것도 까주시고, 응. 이것도 원 킬로 한 개 사, 원 킬로 사갈까요, 이것도? 원 킬로 오만 동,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망고스틴 원 키, 원 킬로 이천오백 원 괜찮아요? 아, 먹어보라고? 응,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laughs> 야, 버리라고. <laughs> 아, 네. 되게 망고 많이 사는 것 같아. 나 지금 땀 좀 흘렸더니 약간 헬스케진 것 같아. 이십사만 동, 이십사만 동, 만 이천 원이네, 그러면. 이십사만 동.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힘들다. 이십사만, 이십사만, <laughs> 이십사만 원이 아니고 이십사만 동이. <laughs> Cảm ơn. 응, 아, 감사. <laughs> Cảm ơn. <laughs> 와, 많다. <laughs> Cảm ơn. 와, 어, 무거워. <laughs> 무거워, 어떡해. 이거 봐요. 지금 이게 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이 과일하고 과자 다 합쳐봤자 만 오천 원이 안 돼. 아, 근데 너무 좋다. 아니, 솔직히 좀 더 샀으면 좋겠는데 무거워가지고 더 못 사겠어. 근데 나 땀 봐. 해봐, 이거. 하필이면 오늘 그 회색깔 옷 입고 와가지고. 이것 봐. 두리안 하나 백화점 칠만 원 하던데. 그니까. 와, 진짜, 어, 무거워. 어떡해, 나 지금 손이, 손만 더 있으면 더 사고 싶어. 아, 저거, 어? 저, 저건가? 저거 아보카도 그거, 저, 아, 저기구나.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수가 장난 아니죠. 이거, 이거 먹고 싶거든요. 이거. 이만 동이면은 천 원? 저. <laughs> 싸죠? 여기 일단 앉아볼까? Thank you.
Rồi rồi bà múc chè ra đi rồi bà
코코넛 슬러시. 응.
bà múc chè vô rồi mình đi chứ.
음! 시원해. 막 싸우네.
năm mươi.
나 처음에는 다 안 먹어야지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다 먹게 되네. 나 근데 땀이 식으니까 약간 추워진다. 뭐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나 지금 너무 부끄럽다. 근데 지금 옷이 이래가지고 사람들, 사람들이 내 아이고, 숙소 들어가서 땀 좀 닦고 과일 갖다 놓고 그러고 다시 나와서 밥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은 밥을 먼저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을 그 진, 어제보다 조금 더 가정식, 어제는 약간 말만 가정식이었고 지금은 조금 진짜 가정식, 그 베트남 가정식을 하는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랑 가도록 할게요. 일단 걸어야 될 것 같아서 너무 안 걸어가지고 요즘에, 요즘이 아니라 제가 여행하면서 많이 걸어야 되는데 걷지를 않아가지고 지금 엄청 더운 시간이거든요. 그래도 걸어보도록 하자. 선크림은 열심히 발랐고 내가 양산을 안 가져온 게 진짜 좀 그게 문제인데 양산을 가지고 왔었어야 되는데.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더운데? 내가 시원한 데 있다 나와서 그런가? 어? 덥다. <laughs> 자, 제가 묵고 있는 호텔, 노란색의 이쁜 호텔이에요. 이쁘죠? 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저렴하고 그리고 되게, 어, 친절하시고. 근데 지금 베트남 같죠? <laughs> 베트남 같은 게 중요해. 먹고 한 시장 갔다가 마사지하고 네일하고 받으려고 합니다. 제 얼굴이 너무 부어가지고. 아, 나무가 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 이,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동남아 이거, 이거 하늘이 진짜 예쁘고 공기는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 저 어제 너무 많이 먹어 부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자제를 하려고 해요. 아, 내가 이러고 다니면 다 쳐다본다. <laughs> 이렇게 폰을 갖고 다니니까 신기하신가 봐. 어, 왔다. 여기다. 이렇게 이쁜 길거리에 자, 이렇게 아, 가정식 백반. 백반은 아니고 가정식. 음. 어? 어, 그, 어, 그림이 없네? 아, 그림 있는 줄 알고 왔는데? 그림 봐야 되는데? 밥을 오징어 볶음이랑 어, 돼지 갈비를 먹으려고 왔는데, 어, <laughs> 여기. 아, 어, 오케이. One, 에, one, 어, this one and this one.
Order one this and one this and small rice.
어, 오늘은 두 가지만 시키겠습니다. 어제는 세 가지 시켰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자제했다. 와, 근데 여기는 이렇게, 어, 물티슈도 챙겨주시고, 그리고 내가 여기 자리를 큰, 큰 자리를 혼자 쓰니까 미안해서, 어, 한 개만 시키기가 좀 미안하다. 근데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좋죠.
진짜 구아바를, 구아바가 맛이 뭔지 몰라. 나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구아바를 갈아가지고 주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건강한 맛이야. 와, 어, 적당하네, 양? 근데 밥이 스몰인데 <laughs> 많다. 이 밥 스몰이 아닌데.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아니, 밥을 스몰 왜 이렇게 크지? 아, 아, 이 다행히 그렇게 많지 않아서 다행이다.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파인애플이 있고 오징어에 파인애플. 뭔가 신기한데? 토마토도 있고. 음, 음, 짭조름하면서 달콤하네. 맛있다. 이게 밥 반찬이네 진짜 이건. 음, 오징어 엄청 부드러워. 돼지갈비. 엄청 부드러운 건 아닌데 촉촉해요. 약간 장조림 같아. 음, 근데 맛있어. 엄청 짭조름하고 음, 맛있는데? 밥, 딱 밥 반찬이야 진짜. 오징어. 아, 고수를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고수가 없어. 다, 다 먹었습니다. 밥이 너무 많아가지고 밥은 좀 남기고 이렇게 후식도 주세요. 대박. 이거 쫀득쫀득해. 달달한 밥이랑 콩이에요. 내 스타일은 아니에요. 또 시장, 또한 시장. 역시 사람이 많고 더워요. 아, 그냥 사지 말까? 왠지 온 김에 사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내가 보고 온 무늬가 있는데 딱 내가 올라오자마자 딱 입고, 입고 계시는 거야, 다른 분이. 그래가지고
두 개 오만 원. 싸게 싸게.
잠깐만요.
어, 어바코.
아이고.
bao nhiêu?
엑스 뭐가 좋을까요? 어, 이거 섹시하다. 이거 안 더울라나 근데? 싸웠나? 어떤가? 이쁘기는 이게 또 이쁜 것 같긴 한데 내 팔, 팔뚝 때문에 좀 이쁘긴 한데 내 팔뚝이 근데 무난하다. 무난한데 이게 실밥이 뜯어져 있네. 이거 할까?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새, 새 거 없나? 새 거. 그 new 새 거? 새 거 없어요?
네.
New 이거 말고 이거 실밥. 이거 이거 이렇게 됐어. 실밥.
À, cái này cắt đây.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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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설마 저거 뜯어주시는 거 아니겠지? 아, 그냥 끊어주시네. 그냥 <laughs> 실밥을 그냥 끊어. 이거 모양 무늬도 괜찮고 괜찮은데 실밥이 뜯어져 있어가지고 설마 꿰매주시는 건가?
Bạn lấy cái bao.
<laughs> 그쵸? 예쁜데 꿰매주시나? 새게 있, 새 거가 있으면 좋겠다. 어, 새 거 있다.
Ê, 언니.
응. 새 거 이거.
세코.
아, 괜찮나요?
Ok. Ok.
오케이. 음, 이거 얼마예요?
À, cái này là Thai Man đồng. Thai Man.
팔만?
Ừ. Thai Man đồng.
팔만? 팔만 동.
Em mình được em ngồi xíu nghe.
어, 팔만 동? 칠, 칠만 동. 칠만 동? <laughs> 근데 칠만 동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나 봐, 원래. 어, 내가 칠만 동 하니까 아주 쉽게 오케이 하셨어요.
언니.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응. 삼천오백 원이면 괜찮죠? 나쁘지 않죠? 나 잘 산 거 맞지? 칠만 동이면 거의 영 빼고 나, 나누기 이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삼천오백 원. 괜찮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응. 한 삼천 원 정도로 깎아볼 걸 그랬나? 너무 <laughs> 조금만 깎았나? <laughs> 모르겠어. 땀이 주룩주룩. 아까 내가 그 회색깔 옷 입고 왔으면은 지금 또 막 어, 더럽게 막 울룩, 얼룩덜룩하게 막 그렇게 돼 있었을 거야.
이거 얼마나 신겠어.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laughs> 여기 다노이입니다. 아, 다노이가 뭐야? <laughs> 다노이가 아니고 다낭입니다. 다노이는 또 어디지? 아, 근데 얘가 약간 지금 영혼이 빠져있어. 안 사야겠다. 어차피 여기서밖에 안 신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안 사야겠어. <laughs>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어때요? 괜찮아요? 이거 새거 없네. 팔만 동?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사천 원이거든요? 괜찮나요? 어때요? 깎, 깎아줄, 깎아달라고 한번 해볼까? 깎아주시려나? 괜찮아요? 네, 괜찮긴 한데 너무 그 대응을 안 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없는 사람 취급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팔만 동 이러고 다 가시는 거야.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는 그 없는 있잖아. 나는 공기가 되었어. 약간 속상해서 그냥 갑니다. 나라는 손님을 하나 놓치셨군. 망고젤리. 아, 어제 샀어요. <laughs> 망고젤리 어제 샀어요. 아, 이거 보면은 여행 와서 가족끼리 싸우는 사람도 종종 볼 수 있어. 종종 싸우는 저기 부부끼리 막 싸우고 있어. 막 지금 왜 저렇게 화가 나셨을까? 궁금하다. 저런 거 옆에 가서 들어야 되는데. 아, 아닌 척하면서 있잖아. 이렇게 막 구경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아, 그 내일 마사지를 좀 받으려고 직접 가가지고 마사지 예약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콩스파. 아, 안녕하세요. 저 예약하러 왔는데요. 아, 어, 예약, 마사지 예약을 좀 하려고요.
어, 네.
네.
그러면 음, 잠시만 나가주세요.
아, 네.
네. 네, 아, 지금 아, 이름
내일, 어, 열 시?
열 시?
네.
오,
어, 아로마 마사지, 이게 아로마 마사지. 네, 육십 분. 역시 한국말로 하면 다 알아들으십니다. 그 대충 다 알아듣시는 것 같아요.
어, 예, 감사합니다. 아, 예약했다. <laughs> 아니, 이거를 카카오톡 같은 걸로 예약을 할 수는 있는데, 음. 한국어 잘하시, 그치, 그치. 오자마자 그냥 보이는 직원분한테 한국어로 내일 예약할게요. 그러니까 그분이 너무 당황하신 거야. 하필이면은 한국어를 잘 못하시는 직원분이 날 맞이하신 거야, 처음에. 뭐야 하고 이렇게 도, 당황하고 있으니까 저분이 오셔가지고 어, 도와주셨어. 콩스파 앞에 반미 맛집 있다고 했는데 지금 없네? 오후에는 안 하나 봐. 음. 어쨌든 내일은 바, 반미를 와서 반미 먹고 그리고 마사지하고. 아, 맞다, 마사지 옷 입고 할 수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아, 아니다 아니다. 하는 동안에는 안 보여주는 게 낫겠다. 어쨌든 반미 먹고 그리고 마사지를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살러 왔는데 또 약간 관광객 모드가 되었어. <laughs> 근데 어차피 살아도 마사지는 하니까. 어? 뭐지? 여긴데? 여기, 여긴데 이렇게 문을, 문이 잠겨 있어. 안쪽, 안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야 되나? 어? 나 아닌가? 어, 나, 나 부른 거 아니지? 어, 아니다. 여기 가정집이네. <laughs> 할아버지가 <laughs> 매일 할 수도 있고. 어, 더워. 가정집이었어. 뭐지? 문 닫은 건가 봐. 그럼 오늘은 다리 마사지를 받아야겠어요. 어, 이거 지금 되나? 아, 하나, 어, 어, 오늘, 아, <laughs> 뭐지, 뭐지? Today?
Yes, you have seat, please.
어, today, today, 오케이. 어.
Massage now?
마사지, 어, 풋 마사지.
Yes. Sitting or lying?
아, 이거.
I know. Uh, do you want to sitting, sit or lying?
아, 아, 씨.
Uh, do you want to massage foot? Uh, sit, sitting or lying?
<laughs> 영어를 하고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완전 T거든요. 그래서 그냥 결정, 계획을 안 하고 바로 길 가는 대로 맘 가는 대로 해버리는 거야. 근데 지금도 네일 아트 하려고 해, 해서 갔는데 네일 아트 집 문 닫았잖아. 그래서 바로 마사지 하러 왔죠. 그 네일 아트 집도 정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위치 파악해서 제일 가까운 곳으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다낭에 오면은 다 한국말 하, 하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 짧은 생각이었어. 내가 아주 쉽게 쉽게 정말 경기도 다낭시에 온 것 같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조금만 그 한 시장 쪽에서 벗어나니까 어, 좀 로컬 느낌? 어, 향기가 좋다. 여기다가 가방 넣어야지. 가방이랑 폰이랑 넣어둬야겠다. 이렇게 누워서 이 의자도 되게 편하게 어, 누워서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뭐지? 아, 쌀과자다. 이건 뭐지? 약간 생강맛이 나는 팥물이에요. 아, 시원하게 잘 하고 나오긴 했는데, 네, 그렇게 엄청나게 잘하는 <laughs> 다 받고 나와서 이런 말 하기 좀 뭐하지만, 네, 굉장하게 막 여-, 시원하거나 한 건 사실 아니고, 음, 그래도 좋았습니다. 네. 아, 어, 벌써 이렇게 날이 어두워졌네. 빨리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음, 음. 어, 너무 좋아요. 아이고. 자, 이건 망고스틴. 씻어야 되나? 어, 그냥 먹을게요. 음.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힘으로 쪼개가지고 이렇게. 음! 이건 엄청 상큼하고 달콤해요. 두리안 좋아하는 사람 미치죠. 자, 이렇게. 이거는 두리안 하나를 다 까서 이렇게, 어. 하수구 내, 냄새는 하수구 냄새인데, 아, 제발 맛있으면 좋겠다.
어! 아, 맛있어. <laughs> 아, 이거야. 이 맛이야. 음. 손으로 먹어서 좀 더럽게 보일 수 있는데, 근데 두리안은 손으로 먹어야 돼요. 음, 죄송해요. 밥 안 드세요? 음, 오늘 이거 밥이 저녁밥이에요. 아까 많이 먹었어, 점심에. 아. 음.